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일억을 모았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월재연 슈퍼루키 십 인 지음 진서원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재테크 카페 월재연 슈퍼루키 십 인의 돈 모으기 비법을 담은 책입니다. 월재연 슈퍼루키 십 인은요, 처음부터 재테크에 타고난 재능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연봉이 높아서 금방 일억 원을 모은 사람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옆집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연봉 이천만 원이 안 되는 무일푼 사회초년생, 또 지출을 몇만 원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가계부와 씨름하는 싱글 남녀들, 부족한 생활비 때문에 앱테크도 하고 짠테크도 하는 신혼부부도 있습니다. 열심히 생활하는 이들을 따라가다 보면요, 우리도 이들처럼 일억 달성 가능할 것입니다. 공부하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른 것처럼요, 슈퍼루키 십 인도 재테크 방법이 제각각입니다. 절약도 하고 저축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주식 또 부동산 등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사람까지 다양합니다. 가계부 작성법, 또 출산이나 육아 비용 절약법, 보험 다이어트, 부수입 늘리기, 학자금 대출 상환 노하우, 펀드, 공모주 청약, 미국 배당주 투자법, 내 집 마련 실천법까지 이들이 일억을 모으기까지 시도했던 여러 가지 실전 노하우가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열 명의 이야기 중에서 자신의 성향에 맞는 사례를 찾아서 따라하다 보면요, 우리도 쉽게 재테크 스타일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열 분들의 사례를 차례대로 읽어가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가계부도 쓰게 되고요, 불합리한 소비를 줄여서 절약도 하고 저축도 하게 될 것입니다. 월급 외에 부수입을 늘리기 위한 고민도 하게 되고요. 초저금리 극복을 위해서 또 주식 투자도 관심을 갖게 되고 펀드나 부동산 투자 등 이런 투자에도 관심을 갖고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경험담을 통해서 노하우를 배우고 실천하다 보면요, 좀 더 쉽게 일억 원 모으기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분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장인 몸값 올리는 데 집중하셨던 샤샤 이십사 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 권태기를 극복하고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종잣돈을 모은 원동력은요, 바로 자기개발이었는데요. 소비로 인한 만족감보다는 목표를 달성하는 성취감이 더 짜릿하다고 느끼는 분입니다.
재테크가 취미이자 생활이 된 결혼 이 년차 직장인인데요. 재테크 권태기를 극복하고 일억 원을 모을 수 있었던 원동력은요, 바로 자기 개발이었습니다. 자산을 쌓아가며 배우고 도전할 것들이 많은 것은 상상만 해도 즐거운 일이기 때문에요. 우리들에게도 도전을 권하고 있습니다. 은잔디라는 분은요, 스물여덟 살에 일억 모으기에 성공했고요. 가족과 함께 워킹맘 재테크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부자 디엔에이를 물려주고 싶은 평범한 월급쟁이 삼십 대 워킹맘인데요. 예금, 적금, 채권은 물론이고 주식, 부동산, 쉐어하우스 등 꾸준한 노력으로 여유로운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다. 근로소득 이외에 다양한 부수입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세주맘은요, 결혼 오 년 차로 이억 모으기에 달성했습니다. 아이 둘을 키우면서요, 푼돈, 목돈, 부업 마스터로 종잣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 둘을 키우면서 공부하는 인문계열 박사과정 육아맘이기도 합니다. 종잣돈이 가족의 미래라는 생각으로 지출은 최소로 줄이고 수입은 최대한 늘리면서 절약 생활과 부수입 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 집 마련에 성공했고요. 다음 목표는 수입의 구십 퍼센트를 저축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분은요, 짠테크의 달인인 까조녀인데요. 아이 둘 흙수저 맞벌이 부부입니다. 빌라 전세에서 신축 아파트로 환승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신혼생활 없이 이른 결혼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서 행복하자라고 부부가 똘똘 뭉쳤습니다. 짠내 나는 절약과 투자로 돈을 모았는데요. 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는 말처럼 열심히 절약하며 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아등바등 치열하게 사는 지금이 제일 행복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잡담 마녀인데요. 흥청망청 과소비 신혼부부였는데요. 절약과 부업, 주식 투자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흥청망청 소비하던 습관을 단번에 버렸습니다. 신혼부부여서 모을 수 있는 목돈을 빠르게 모았습니다. 절약과 동시에 부수입 창출이라는 파이프를 만들어서 지출 방어 및 목돈 마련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식으로 자산을 불리고 있는데요. 주저하지 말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꼭 도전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헬로 마녀로 강의하는 주부 투자자입니다. 대학생 시절부터 재테크에 입문했는데요. 사 인 가족 신축 아파트에 살면서 월세 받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일푼으로 일찍 결혼해서 가난에 허덕였지만요. 선택과 집중, 적당한 절제가 있다면요. 불가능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대학생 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주식 투자가요, 종잣돈을 무섭게 불려주었다고 합니다. 남편과 두 아이와 함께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탄 지 사 년째인데요. 이제는 월 삼천만 원 수입 만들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돈사몸님은요, 적금으로 시작해서 펀드와 주식까지 열등감을 극복하고 금융 문맹에 탈출했습니다. 주식은 패가 망신의 길이고 펀드 권유자는 사기꾼이며 오직 예금, 적금만이 안전하다고 믿던 분이었습니다. 뭐 하나 투자하려면요, 손실 두려움 때문에 백날 고민만 하던 프로 고민러였습니다. 실행력도 제로였고 새가슴이었는데요. 이제는 금융 문맹을 탈출하고 눈덩이를 굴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일억에서 이억, 이억이 사억, 사억이 팔억, 팔억이 십육억이 될 수 있도록 대굴대굴 굴려서 부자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이구미 일님은요, 연봉 삼천 미혼 여성의 일억 돌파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재테크 모범생의 투자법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제야 연봉 삼천이 된 육 년차 직장인 삼십 대 초반의 미혼 여성이라고 합니다. 월급과 근로소득의 불안함을 느끼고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서 지출 통제, 지출 방어, 저축, 투자로 이어지는 재테크의 정석을 밟아 첫 월급 백이십만 원에서 순자산 일억 원을 만들어낸 재테크 모범생입니다. 지금은 부동산 투자 수익률 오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넘어서는 그날까지 아자아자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젊은 자유님은요, 무일푼 이십 대도 가능하다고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스물두 살에 내 집 마련에 대성공했습니다. 대학 진학 대신에 취업을 선택했습니다. 열다섯 평의 투룸에서 눈물을 흘렸던 이분은요, 이제 네 채 이상의 부동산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성공의 비결은요, 간절함을 기반으로 한 열망과 노력이었습니다. 꿈꾸는 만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오늘도 쉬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호치 S님은요, 일 년 만에 다섯 주택을 마련했는데요. 불인이 부부의 부동산 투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급등 기회를 붙잡고 순자산 세 배로 껑충 뛰었습니다. 부동산에 전혀 관심이 없던 부부였는데요. 우연한 기회에 부동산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부동산을 공부하고 주택을 늘리면서 일 년 만에 순자산이 세 배나 늘어났습니다. 임장이 취미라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경제적 자유를 얻을 때까지 부동산 공부와 투자는 계속할 것이라고 합니다.
샤샤이십사님이 어떻게 돈을 모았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가계부를 쓰기 시작한 건 스물두 살 때였는데요. 작은 수첩에 수입과 지출을 수기로 적고 매주 정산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틈틈이 자유적금을 넣어서 오백만 원의 종잣돈을 모았습니다. 본격적인 돈 모으기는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스물여덟 살에 취업을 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일 차 목표는 삼천만 원으로 정하고 무조건 절약을 했습니다. 삼천만 원을 모으고 나서는 투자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이 차 목표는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배운 것은요, 투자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실력을 쌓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해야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투자를 이어가기 위해서는요, 종잣돈을 계속해서 만들어야 하는데 종잣돈을 모으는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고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도 더뎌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시에 가계부를 쓰면서 절약과 저축을 이미 생활화한 상태였기 때문에 소비를 더 줄여서 종잣돈을 불리는 것은 무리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부업이었던 주말 아르바이트와 본업을 병행하는 것도 체력적으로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재테크를 이 순위로 밀어놓고 직장에서 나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자기 개발을 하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서른 살에 처음 영어 학원을 다니며 토익 시험을 보았고요. 영어 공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포털 사이트에서 원격 대학, 즉 사이버 대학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영어 학원이 월 이십오만 원 정도라면요. 원격 대학 일 학기 등록금은요, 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학에 진학한 후에 다른 일은 제쳐두고 공부에만 매진했습니다. 원하던 해외 파트로 연봉을 올려 이직할 수 있었는데요. 물론 그동안에도 절약과 저축을 지속해서 오천만 원의 종잣돈을 모았습니다. 연봉이 올라가니까 전보다 종잣돈을 모으는 속도가 빨라지고 따로 아르바이트나 여타 돈벌이 활동을 하지 않아도 되어서 시간적인 여유도 생겼습니다. 투자 관련 강의를 듣고 책을 보면서 공부할 시간을 덤으로 확보했습니다. 투자에 있어 종잣돈만큼 중요한 것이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인데요. 자기 개발을 통해서 연봉을 높이는 것은 종잣돈과 시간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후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결혼 후에 일 년 만에 일억 사천 모으기에 성공했습니다. 투자 그릇을 만들어준 것은 결국 자기개발이었는데요. 그 후 사억을 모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자기개발이었습니다. 자기개발은 공부하는 습관을 갖게 해주었는데요. 매주 주말 도서관에 방문해서 필요한 공부를 하고 책을 읽는 것이 취미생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재테크 투자나 영어, 업무 등 하고 싶은 공부를 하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은 지식을 쌓아가는 동시에 자존감을 높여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또 자기 개발을 하는 중에도 절약과 재테크의 끈을 놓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절약과 저축으로 일억을 모으고 주식과 펀드로 일억을 모으고 부동산 투자로 일억을 모으고 모든 분들의 투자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도 일억을 모을 수 있습니다. 왕초보도 따라할 수 있는 진짜 노하우가 모두 담겨 있는 책이기 때문에요. 꼭 한번 읽어보시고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